자, 요거, 요거 신으면 돼. 보세요. 요거 한번 신어봅시다. 자, 여기 자, 발라보세요. 오케이. 발, 자, 같이, 이 같이 넣어야지, 이것도 같이.
차가워. 못해.
자, 오케이.
안 돼, 차가워.
자, 당연히, <laughs> 당연히 차갑지. 자, <laughs> 무거워?
무거워.
무거워? 당연히 무겁지. <laughs> 산행하려면 슬리퍼 신고 가면 안 돼. 자, 이걸 손으로 이렇게 넣어, 이렇게. 응. 오케이.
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호. 자, 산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허리 아파.
<laughs> 뭐 잠깐 올라왔는데 허리 아파?
응.
같이 또 산행을 왔습니다. 예, 그래서 일단 한번 <laughs> 어떤 또 약초를 캘지, 예, 산행을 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올라왔는데 벌써 죽으려고 그럽니다. 예, 힘들어갖고. 여기는 저희, 예, 문유산입니다. 예. 오, 여기 꿀, 꿀풀. 안 돼, 꿀풀, 꿀풀.
어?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여기 잡아. 오케이, 잡아. 자.
뱀이 있으면 어떡해.
뱀 없, 겨울에는 뱀 없어. <laughs> 조심해.
나는.
<laughs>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응.
잡아. 오케이.
아, 기다려.
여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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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laughs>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잡아, 잡아.
어?
잡아, 잡아. 하! 어, 여기.
어디?
여기, 여기.
어디?
어, 이거.
그거야?
어, 잔대. 잔대, 잔대. 여기? 오케이? 어. 여기, 여기. 여기, 잔대. 여기, 여기. 잡을게. 야, 어디 나이 좀 먹었다, 이거. 와, 깊이, 깊이. 봐봐. 와. 야. 그지? 야, 그지, 그지? 어?
아, 이게 잔대입니다. 백 가지 독을 그걸 잡아주는, 예, 잔대, 잔대. 감기 예방이 좋고 또 혈액순환 좋은 그 잔대입니다. 어, 자. 여기 또 넣어줄게요. 오케이. 자, 잡을게요. 여기. 어, 여기 좋다. 땅이 좋다. 자, 야, 오케이. 여기 보이죠? 어, 여기, 여기. 어. 이 캐게 이렇게 힘줄 안 나. 이게 보통 어려운 게 아니야, 이게. 아. 야, 밑에까지, 밑에까지. 이게 그만큼. 야, 잔대도 이렇게 기해, 이게. 야. 자, 잡아자, 잔대. 보자. 보자. 나이는 보자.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오 년, 육 년, 칠 년, 팔 년, 구 년, 십. 한 십이 년 에서 십삼 년 정도 되는 잔대입니다. 예. 밑에 좀 잘라 먹었는데, 그래도, 예. 이게 밑에 땅속 이렇게 직립을 하다 보니까 밑에 캐려면 진짜 많이 캐야 돼요. 예. 잔대입니다, 잔대. 자, 여기 이렇게 정리하고. 오! 산 떨어지다.
어디? 이거?
어, 산 떨어지 잔대라, 씨. 헷갈리네.
맞지?
어, 산 떨어지다.
여기야.
어.
여기.
어, 맞아, 맞아.
아니야.
여기. 겨울에는, 어, 겨울에 위에 게 잎이 말라.
죽었어?
어, 산, 산 떨어지다. 오호. 어. 자. 보이지? 그래서 오늘, 와, 이 뿌리 많나. 이게 이렇게, 자체 우리가 영양제를 준 게 아니잖아. 그래서, 이 산에 이렇게 막, 톡스 이렇게. 야, 어, 해봐. 영양분을 빨리 당기기 위해서 이렇게 막 이렇게 자르는 거야. 어, 머리 여기 있다, 머리. 어, 캐볼게요, 봐가. 야, 이거 캐서 안 넣어도 먹고, 할머니 아버지 주자. 어?
응.
아. 자, 봐봐, 나 봐봐. 야, 이거 오래 먹었다. 맞지?
응.
조심해. 이게 진짜 산에서 한 개 진짜 나올까 말까. 이제 산도라지 진짜 귀해, 안 나. 이제는 뭐, 이게 지금 키로에, 야, 한 삼십만 원 정도 하고, 오백 그램에 뭐 십칠만 원, 막 십팔만 원 막 이렇게 해, 지금. 워낙 귀하니까 또. 또 약성도 좋고. 이게 또, 안나, 감기 걸린대. 기관지 질환. 기침하고 하는데. 야. 에헤이, 이거 봐, 잘라 먹었다. 산도라지, 이거. 어, 잘라 먹었네. 자, 오케이. 자, 봐봐, 이렇게 잘라 먹었네, 이렇게. 여기 있던 거야. 와. 이게 진짜 없어. 와. 봐봐. 향이, 진짜. 야, 이런 도라지 참, 예. 만나기 쉽지 않습니다. 예. 요즘 워낙 귀해갖고, 아, 너무 귀한 도라지입니다. 어, 여기 보세요, 이제. 자, 이거 한번, 이거 좀 먹어볼게요. 와. 독해요, 독해. 아. 독하면 됩니다. 와. 대박이, 대박. 자, 여기는, 이렇게 해서 또, 묻어주고, 예.
없어? <laughs>
<laughs> 오, 머리 좋네. 오빠 안 알려줘도 그 다 잘하고 오네. 오, 잘 내려오네. 뭐 하는 거야, 거기 누우면 어떡해.
너무 힘들어. 못해. 이렇게 해야 돼.
뭐라고?
봐봐. 재미, 똑똑하지?
오, 똑똑하네. 조심해, 가시 있어.
없어. 이 바지는 망했어.
맞아. 가시. 오, 가시 베겠어? 조심해. 거기, 거기 또 걸렸어, 다리. <laughs> 다리, 풀어.
응. 이건 뭐야?
오. 산 타보니까 어때요? 후기.
힘 죽겠다.
힘들어 죽겠어?
응.
<laughs> 누가, 오빠가?
고생 많았어요. 어, 오빠가.
왜? 어때서?
고생했지.
산 타는 거 보니까?
맞아.
음.
고생했어요.
어, 고마워요. 열심히.
빨리 집에 가야 돼.
빨리 집에.
응.
알았어, 빨리 가요, 춥다. 코 많이 먹네.
응.